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배구 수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1학년 2학기 때 이제 배구 언더토스와 오버토스, 자, 이 두 가지를 배웠었죠. 이것을 통해서 수비 기술을 익혔었는데 2학년 때는 서브와 스파이크 이 두 가지 공격 기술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1시간 정도 짧게는 아마 수업을 선생님한테 다 배웠을 텐데 제대로 한번 배워서 이제 리그도 하고 공격도 하고 블로킹까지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스파이크 서브를 내고 수비를 받고 세터가 올려주고 공격하고 이런 이상적인 배구다운 배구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오프라인 수업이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곧 다가오고 있죠. 여러분들 수업에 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내 온라인 수업을 다 열심히 들었다고 가정을 하고 오프라인 수업을 할 겁니다. 했는데 여기서 알려주는 기본적인 스텝이라든지 요령들, 과학적인 원리들을 알지 못하고 오시면은 물론 여러분들 체크리스트나 이런 감점도 들어가겠지만 그것과 별개로 실기 실력도 굉장히 따라오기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꼭 따라하면서 뭐 인형이 됐든 베개가 됐든 아니면 뭐 적어도 팔스윙이라도 꼭 하고 오셔야지 오프라인 때 여러분들이 따라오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우리가 서브는 크게 언더핸드 서브와 오버핸드 서브 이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 자, 언더핸드 서브는 말 그대로 어깨보다 아래, 이 언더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서브들을 얘기를 하고요. 오버핸드 서브는 어깨보다 높은 위치에서 하는 모든 서브를 얘기를 합니다. 자, 스파이크 서브도 오버핸드 서브의 일종이겠죠. 자, 먼저 언더핸드 서브. 언더핸드 서브는 아주 작은 힘과 쉬운 난이도에 비해 정확도와 안정성이 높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여주면은 어깨보다 낮은 위치에서 토스를 크게 하지 않고 그냥 툭 가볍게 쳐도 이렇게 높고 멀리 잘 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여성분들이나 혹은 초급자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죠. 자, 다음은 오버핸드 서브입니다. 어깨보다 높은 위치에서 가볍게 들어서 툭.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서브라고 하면은 보통 이 오버핸드 서브를 많이 지칭을 하죠. 그런데 언더핸드 서브가 안 좋고 오버핸드 서브가 좋고 뭐 나쁜 서브, 좋은 서브는 절대 아닙니다. 다만 본인의 신체에 맞게 서브를 하면 되는데 우리의 평가 기준이 오버핸드 서브이기 때문에 오버핸드 서브를 중점적으로 알려주겠습니다. 자, 오버핸드 서브를 할 때 다 중요하지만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토스. 토스라고 하면은 우리가 under over 말하는 건가요? 이게 아니고요. 공을 띄워주는 모든 행동을 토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가 공중에 던져서 맞춰야 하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스윙이 익숙치 않은 상태에서 스윙도 어려운데 이 공이 던지고 떨어지는 타이밍까지 맞추려면 굉장히 힘들겠죠. 심지어 여기서 스핀도 걸고 내 몸쪽으로 다가오면 서브는 더 힘들고 어렵고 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폼이 컴팩트하고 아주 간결하고 힘을 집중할 수 있어야지 위력적인 서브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서브를 할 때 토스가 너무 높으면 안 되고 공이 많이 돌아갈수록 좋은 서브가 아닙니다. 자, 잘 여러분들이 유의를 할 수 있게 마크를 최대한 내 쪽으로, 제 쪽으로 이렇게 보신 다음에 무릎 반동을 같이 사용을 하셔서 둘, 셋, 이 정도만. 내 공이 몸 쪽으로 다가와도 안 되고 밖으로 나가도 안 됩니다. 그저 둥실. 자, 이 상태에서 그저 팔을 세팅을 하고, 자, 스윙만 하면은 바로 공이 나갈 수 있게 세팅을 해두는 겁니다. 팔을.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팁이라면 손목을 좀 틀어줘서 있어 보이고 선수들도 활용을 하니까 손목을 쓸 수 있게 틀어주시고요. 아까 말한 이 간결한 토스, 무릎을 쓰고 동시에, 자, 세게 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 몸 지금 거의 70kg 혹은 많은 사람 80kg도 넘는 이 큰 중량을 몇백 그램 날리는 이 몇백 그램밖에 안 되는 공을 날리는데 큰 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토스는 간결하고 팔은 미리 준비해둔 상태에서 동시에 쭉 가볍게 쳐주기만 해도 정확하고 위력적인 서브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토스는 됐고요. 자, 다음 또 중요한 거는 타점입니다. 타점. 이게 무슨 소리냐? 이 공을 때리는 지점이 타점이라고 하는데, 자, 내 몸 쪽으로 와서도 안 되고요. 몸 위쪽 안 되고 너무 앞으로 가도 되지 않습니다. 그저 내 어깨보다 앞에, 우리가 스윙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위치 여기서 둘 앞에서. 자, 이게 올바른 타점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들, 토스를 잘못해서 타점이 머리 위에. 어때요? 잘못됐죠? 위력적이지도 않고 힘들고 공은 위로 뜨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가 굉장히 받기가 편합니다. 타점과 스윙, 그리고 토스. 자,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서브를 때릴 때 내 손에 어디가 맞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 손 중에서도 많이 움직이는 이 손가락 부위, 그리고 접혀지는 이 손바닥 부위, 그리고 마지막으로 뼈가 받쳐주는 손꿈치 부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손바닥과 손꿈치 여기만을 이용해서 서브를 할 겁니다. 자, 나중 되면은 스핀을 넣고 싶거나 이럴 때 손가락과 손목을 같이 사용을 할 건데, 그거는 나중에 하게 되고, 지금 해야 할 기본적인 서브에서는 이 두 부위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은, 자, 우리가 과학 시간 때 그런 걸 배웠었죠. 뉴턴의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고. 아니, 웬 서브를 하다가 과학 얘기를 하냐? 자, 전혀 상관이 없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과학실에 가면은 진자 운동계가 있죠. 진자 운동계. 이렇게 톡톡하고 이제 쇠 구슬들이 가만히 냅두면은 아주 오랜 시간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대신에 우리는 지금 지구니까 뭐 중력이나 공기 저항이나 이런 것 때문에 나중에 점점점 멈추긴 하는데, 대부분 처음 발생한 운동 에너지가 다음 추 혹은 쇠에 그대로 전달이 돼서 거의 내려온 높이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자, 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지금 70kg가 넘고 80kg가 넘는 이런 큰 몸에서 만든 운동 에너지를 이 몇백 그램밖에 안 되는 공에 조금만 일부라도 전달하게 되면은 공은 멀리 위력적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게 당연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창의성이 높아서 운동 에너지를 소리 에너지로 바꾸고 유래 나가질 않아요. 손만 아프고 손가락 구부리는데 에너지를 다 쓰고, 운동 에너지가 소리 에너지로 바뀌고 손가락은 모양이 바뀌고, 이래서 에너지가 손실이 됐습니다. 1대1로 그대로 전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손실이 됐는데, 자, 여러분들 집에 냉장고 있잖아요. 냉장고. 그러면은 표시 등급들이 다 있을 거예요. 에너지 등급들이. 뭐 1등급부터 뭐 5등급인가까지 있을 텐데, 1등급인 뭐 냉장고는 적은 에너지만으로도 큰 효율을 내죠.
그리고 같은 에너지여도 5등급짜리 냉장고는 훨씬 훨씬 시원함이 낮거나 아니면 같은 온도를 맞추려면은 에너지가 더 많이 들어가겠죠. 자, 왜 이런 소리를 하냐면 다시 한번 내 몸에서 만들어낸 그 ATP라는 연료를 가지고 관성 모멘트, 이 운동을 해서 만들어낸 이 운동 에너지를 몇백 그램밖에 안 되는 이 공한테 전달을 해주려면은 최소한 손을 단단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을 단단하게 만든다. 오케이, 온라인 수업이 지금 몇 주 남았으니까 오프라인 때까지 손을 단련을 하자, 이런 소리가 아니고 우리가 이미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부위, 손바닥과 손꿈치를 이용해서 맞춰주는 거예요. 자, 손가락을 이용해서 서브를 하면은 소리만 크고 위력적이지 않다고 했죠. 하지만 이 손바닥과 손꿈치를 이용하게 되면은 그냥 가볍게 툭 쳐도 뻑 하는 소리와 함께 일자로 레이저처럼 뻗어나갑니다. 이게 훨씬 상대방이 받기 힘들고 위력적인 서브가 되겠죠. 자, 우리가 오늘 배운 세 가지를 다 종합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바른 토스. 너무 높지 않고 공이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되고요. 타점, 내 어깨보다 앞에서 때려줄 거고, 마지막으로 맞는 위치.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해서 가볍게 둘, 셋. 자, 이 세 가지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더 다른 것들, 뭐 기교를 부리거나 손목을 틀거나 온몸의 힘을 강하게 주지 않아도 위력적인 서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힘을 주게 된다는 것은, 힘을 준다는 것은 근육이 수축을 한다는 것. 그럼 몸은 움켜들게 되고 오그라들게 되고, 그러면은 오히려 강한 서브가 될 수가 없어요. 이런 스윙을 하는 운동들은 스윙을 할 때는 동작을 줄이지만 맞출 때는 다 펴줘야 돼요. 야구든 배구든 모든 뭐 배드민턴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스윙을 하기 전까지 웅크렸다가 마지막에 뻗어줘야지 강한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모멘트 팔이 길다고 하죠. 자, 이걸 이용을 해서 최대한 몸을 가볍게 힘을 뺀 상태에서 칠 때 단단한 위치. 스윙은 빠르고 정확하게. 자, 요거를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 몸에다 힘을 주면 어떻게 되느냐? 난 세게 때릴 거예요. 두고 아프고 안 넘어가고 어깨 부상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가볍게 몸은 릴렉스 한 상태에서 맞는 위치만 툭, 툭.
하게 되면은 바르고 고든 서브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배구 수업을 하다 보면은 남고기 때문에 꼭 스파이크 서브를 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은데, 자, 알려는 드릴게요. 다만 큰 효과는 없을 겁니다. 자, 저를 포함해서 대다수의 학생들이 키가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위력이 없어요. 자, 이렇게 쳐도 서서 가볍게 플로터 무회전 주는 게 훨씬 강력합니다. 자, 실제로 개별 피드백도 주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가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이론적인 바탕도 이거만이라도 꼭 잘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스파이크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